칠십구 번
칠십구 번
와, 진짜 가깝다.
반갑습니다, 여러분. 뒤에 계시는 분들도 잘 보이시나요? 오늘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?
네.
아, 거의 이제 막바지인 것 같아서 골든아워가 어, 원래 좀 첫 주, 뭐 둘째 주 이럴 때 무대 인사를 하고 싶었는데 너무 이 제가 지금 막 서울에 있는 시간이 많이 없었어가지고 오늘 이렇게까지 사실 길게 상영할 줄은 몰랐거든요. 여러분도 모르셨죠?
네.
근데 어, 예상보다 훨씬 많은 분들이 봐주셔가지고 CGV 쪽에서 너무 고맙게도 아이맥스도 다시 <laughs> 열어주시고 네, 이렇게 그래서 결국에는 무대 인사를 해서 우리 어, 유애나를 만날 수 있는. 근데 정말 다들 유애나군요. <laughs> 진짜 다 친숙한 얼굴들이네요. 자, 아무튼 여러분 오늘 이 무대 인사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들 한 이 차, 삼 차, 막 N차 하셨겠죠?
네.
아마 내가 오늘 지- 여기 온 사람 중에 제일 많이 본 사람일 거다. 몇 차 하신대요? 여덟 번?
아홉 번, 아홉 번, 아홉 번, 아홉 번.
열 번, 아홉 번. 그래서 경매하는 것 같은데. <laughs> 열 번? 열 번? 열 번? 아니, 열 번씩 그렇게 봐주시는 분들은 정말 다 이제 대사를 다 외우셨겠어요.
봐도 봐도 새로워요.
저는, 저도 한 번 봤거든요. 몰래 봤는데, 허, 유애나들이랑 같이 봤어요, 저. 근데 유애나들은 그 관에 계신 분들은 전줄 아무도 모르시더라고요. 그래서 막 유애나들 얘기하는 것도 다 듣고, 어, 귀여워! 막 이런 것도 다 듣고, 와, 막 진짜 노래 진짜 너무 잘한다 막 이런 거 다 듣고요. 재밌게 좀 조마조마하면서 아슬아슬하게 저도 관람을 하고 왔던 기억이 있는데 오래오래 골든아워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열 번 보셨다는 분 그러면 어, 그거, 그 열 번 보신 저 그걸로 기념으로 골든아워에 대한 질문 하나 해주시면 제가 미니 지브이처럼 답변을 드리겠습니다. 질문 <laughs> 없는데. <laughs> 질문, 어. <laughs> 자, 그럼 나 질문할 거 있, 있다. 나 질문 있어요? 하세요.
아니요, 그 스트로베리문에서 무서웠던 이유는 고소 공포증 때문에 무서웠던 게 아니고 정말 그 저희 여러분께서 보시기에는 안정적으로 이렇게 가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그 막상 탑승을 했을 때는 바람으로 가는 거거든요. 그게 그게 <laughs> 그날 그날의 바람으로 달라지는 거라서 바람에 따라서 진짜 놀이기구처럼 이, 이 울- 바이킹 탔을 때 그것 때문에 이제 제가 조금 무서웠던 거고 여전히 고소공포증은 없습니다. 딱 한 분께 더 질문을 받아볼게요. 여, 여기 열 번 또 아홉 번 보셨다고.
아홉 번. 그 본 것 중에서 가장 이거는 유애나가 아쉬웠다. 보완해라 다음에.
아, 다음
어, 보완해라 그런 그런 게 있었나?
다음 유애나 보완해라. 그래. <laughs> 저는 뭐, 어, 관객분들께 뭐 아쉬웠다 이런 거는 거의 없는데 <laughs> 하나를 굳이 꼽자면 그 골든아워 첫, 첫날 토요일 공연에서 뭔가 내가 생각했던 것만큼 한, 그 무반주로 우리는 했을 때 감, 함성이 안 나오더라.
일곱 시, 일곱 시!
근데 내가 저도 그 후기들에서 나는 소리 질렀는데 했던 그런 글도 많이 봐서 여러분의 억울함도 제가 충분히 인지하고 있고 다 그리고 너무 놀라울 수밖에 없잖아요. 이렇게 갑자기 등장해서 무반주로 첫 소절을 우리는을 그렇게 할 줄 몰랐을 테니까 다 이해하지만 일요일에는 또 나오더라. <laughs> 일요일에는 그 우리는 했을 때 함성이 또 마스크를 뚫고 나오더라. 그래서 그게 첫 공연에서 유일하게 제가 아쉬웠던 거. 또 질문을 하시니까 굳이 하나를 생각해서 말씀드리면 그렇습니다. 자, 여러분 뭐 사진 찍으시고 마음껏 이제 찍으시고 끝인사를 이제 벌써 해야 되는데 이거 쓸까요? 이거 오늘 또 딱 마침 마침 또 아이고 귀여워라. 마침 또 노란색, 아유 고맙습니다. 너무 예뻐요. 자, 이제 저희 그 움직여야 되면 말씀해 주세요.
네네.
저희가 오늘 또 첫 관을 이렇게 같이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골든아워는 뭐 이제 언제까지 할지 모르겠지만 조만간 아마 내려가겠죠. 오래 했으니까. 다음에 또 더 좋은 공연으로 이런 시간을 가질 수 있게끔 지금부터 공연 준비할 거니까 골든아워 뛰어넘는 공연 준비하기 위해서 이미 사실 뭐 준비하고 있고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다음 공연도 기대해 주시고요. 골든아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아버님께서는 혼자 오신 건가요? 혼자 오셨어요? <gasps> 어떻게 그 옷, 어, 유엔하세요? 어머나 세상에 감사, 감사합니다 아버님. 아이고 음, 응, 저 요새 가을이라 감성이 약하단 말이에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이렇게 먼 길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저는 이제 금방 이제 내려가 볼 텐데, 어, 고마워. 이거 감사해요. 어머, 이거 제 사실 오늘 이렇게 입고 올까도 잠깐 고민했었거든요. <laughs> 고민하다가 조금 그래도 많이 걸어야 되니까 편한 복장으로 왔는데, 오늘 질문해주신 두 분께 제가 또 작은 상품 준비했어요. 나가시면서 받아가시면 저 질문 저긴데요. 저 아홉 번인데요. 저 열 번인데요. 이렇게 <laughs> 말씀하시고 질문, 아, 저기 선물 가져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모두 조심히 돌아가시고. 저, 어, 얼마나 오래된 팬이시죠? 데뷔 때부터, 어머, 나 여기 또 데뷔 때부터 팬이다 있어. <laughs> 감사해요. 고마워요. 아유, 야광 한 장까지 갖고 계시는 감사합니다. 또, 또 봬요. <laughs> 어? 어, 어머, 어머, 어머. 우리 인형 신발 벗겨졌어. 저는 그러면 아, 해외에서 왔어요. 고마워요, 고마워요. 어우. <laughs> 언니, 언니, 누나. <laughs> 아, 다들 너무 감사하고 귀한 걸음 해주셔서 감사하고, 오늘 이렇게 또 만나면 우리가 또 언제 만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빨리 또 만날 기회를 만들어 보도록 제가 노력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 또 다음에 좋은 날 만나요. 오늘 본 영화 재밌게 기억해 주시고요. 안녕. 아야. 안녕. 제가 이거 다 받아들이고 싶은데 여기 오, 오늘 그렇게 안전상의 문제로 그렇게 하지 않아줬으면 좋겠다는 그게 지침이 와가지고 하나하나 다 못 받아들이는 거 너무 미안해요. 고마워요.
괜찮아요.
아, 우리 단체 사진 한번 찍을까? 시간 괜찮다면 우리 예, 예, 단체 사진 여기서 뒤에 조심하시고요. 아, 머리 거꾸로 더.
맞아요, 맞아요.
어, 아, 이렇게.
어디 보면 될까요? 여기서 다 나오게 좀. 내가 여기 가운데 가. 아니, 제가 앉아도 될까요? 자, 이쪽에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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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 언니 여기 여기 언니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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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 언니 여기 빈자리 빈자리.
아, 사랑해요. 언니 사랑해요. 건강해.
거기 안 나왔어요? 아, 근데 우리 시간이 시간이 괜찮아. 아, 다 나왔어. 다 나왔대요, 여러분. 고마워요.
고마워요.
안녕. 안녕. 조심히 가요, 조심히. 조심히 가. 조심히. 아이유님 나가시고 저희 차례대로 나가겠습니다. 뒤쪽으로는 못 나갑니다.